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当大家走进中国的餐厅的时候，该如何的礼貌去称呼那些在餐厅工作的人员呢？如果大家想要得到服务的话，该怎么叫他们呢？在韩国，我们经常会叫사장님、 이모님、 저기요。那么在中国，如果想要叫这些工作人员的话，该如何礼貌的称呼他们呢？我们经常就会叫他们服务员。
服务员买单。
呃，刷卡还是支付宝？
呃，支付宝好了。
여기서 服务员买单，买单은 계산하다, 결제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服务员买单, 저기요, 계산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刷卡还是支付宝? 여기서 刷卡는 카드로 결제하기. 支付宝는 요새 중국에서 가장 많이 쓰는 핸드폰 결제 수단이에요. 아리페이예요. 그래서 刷卡还是支付宝, 카드로 결제할래요? 아니면 아리페이로 결제할래요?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식당에서 종업원한테 요청할 거 있으시면 어떻게 말하면 돼요? 여기요, 물 좀 주세요. 服务员，给我点水。 여기요, 얼음 좀 주세요. 服务员，给我点冰块。 여기요, 포장 좀 해주세요. 服务员，帮我打包一下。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服务员买单。
呃，刷卡还是支付宝？
服务员买单。
呃，刷卡还是支付宝？
服务员买单。
呃，刷卡还是支付宝？
한번 따라서 읽어볼까요? 服务员买单。刷卡还是支付宝？ 저와 같이 한번 대화해 볼까요? 服务员买单。刷卡还是支付宝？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할까요?
服务员买单。
呃，刷卡还是支付宝？
服务员买单。
呃，刷卡还是支付宝？
在中国啊，很多的餐厅会自己养鱼，因为在中国，如果大家想要吃鱼的话，通常都是一整条鱼直接拿来烹饪的。所以说，在烹饪之前，先给客人确认一下这次要吃的鱼长什么样，因为每条鱼的模样都会有点不同，所以说要给客人看了之后，征得了同意才可以去烹饪。大家有空的话，可以去中国的餐厅试试看哦。好了，那么今天的内容就到这里啦，我们下次再见，拜拜。